그부랑 막 올삘인데 이거? 아우 쉣!
일단 한 대 맞아. 질문은 나중에 하고.
슈엔이 라인전 되게 세요. 저거 그 검 저거 맞고 평타 딱 딱 딱 반피 나갑니다. 무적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돌아가냐? 미친놈인가 이거? 미친놈인가? 바로 면상태를 타네?
호랑이다. 어흥!
여기서 궁 쓴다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쉔이 궁을 못 쓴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본인한테는 굉장히 부담인 거지.
야, 이 십장생아.
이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이었지. 야, 다 만들었는데 세트가 이거는 완전 그냥 킬딸 친 거야. 그래도 예, 저 미드 라이너 주는 게 좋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궁 쓸라고 했는 거 같은데 지금 또 끊었지? 아, 이거 쉔이랑 미친놈인가? 궁 지금 써버리네? 미친놈 아니야? 난 빠지면 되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쉔궁 또 끊음. 네네, 감사합니다.
호랑이다. 어흥!
이거 이쯤에서 끌어들여가지고 이쯤 라인에서 딜교 한번 해볼게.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끝까지 칠게. 이거 얘가 쉔이 들어오면 안 돼요.
전장의 지배자.
이건 쉔이 그 도발을 앞으로 들어오는 순간 죽은 거야. 이러면은 쉔이 이제 영원히 바이를 이길 수가 없지.
오픈인 것 같아요. 아쉽다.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불 좀 꺼줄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이길 텐데? 선생님? 선생님 못 이겨요.
학살 중
응, 이거 못 이겨요. 살짝 어처구니 없는 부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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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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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깜짝이야. 아, 뭐야. <laughs> 나 에코가 와갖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이건 뭐야? 얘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역겹다. 이거 지가 잘못해놓고선, 지가 못해놓고, 오픈, 쿠쿠루 삥뽕, 뭐 정글 개극혐, bottom 개극혐 이러면서. 쉔 제대로 된 궁 한 번 써본 적 없을걸?
포탑을
애들이랑 게임하기 싫다. 뭘 만난 적 있어 임마. 아파 아파. 어이구, 쿨도 빨라요. 응? 쿨도 빨라. 하, 나 참 정말. 어우, 오, 어디까지 쫓아와, 이 거미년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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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퍼스트 블러드.
왜 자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장난하나, 진짜.
호랑이다. 어흥!
쿨 써야 돼, 이거. 아, 씨. 아니, 미친. 아이, 저 새끼는 뭐야? 얼마나 많이 오는 거야, 저거. 미친년 아니야, 저거, 진짜. 피했지롱, 이 새끼야. 적당히 해, 이씨.
적당히 하라고 이년아. 적당히 하라고 했지 내가. 이씨. 으씨. 아유 씨, 저굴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좀 죽여줘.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안 먹어? 뭐야, 저 여기서 정모해. 왜 여기서 정모해? 왜 여기서 정모해?
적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얘들아. 다 빠졌어, 다 잡아줘.
더블 킬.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랑이다. 어흥!
냅둬! 이 개년아. 나이스. 타워, 타워. 선물, 오케이. 그래, 어? 고진감래라고. 이런 게 좀 있어줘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개빡치네. 와드였어. 아. 괜찮은데? 오, 씨. 씨.
더블 킬.
오, 우리 남은 건 앨리스 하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하하하하하. 자식. 죽으러 오다니.
호랑이다. 어흥!
집공 점화 우르곳이야. 야, 저거 딜 장난 아닙니다, 저거. 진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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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아파. 와! 와!
벽을 치려면
와, no spell. <laughs> 와, 미친 것 같아.
이 새끼야, 참교육이지 이게. 바이한테는 정글이 있어. <laughs> 에헤이! 이게 바로, 어? 나 간주? 이거 잡아, 이거. 이거 잡아. 오케이. 걸어가야 되겠다. 걸어다가야 되겠다. 아유, 내 CS! 버리고 온 거야. Bottom 애들아. 잘해라. 이 걸렸으면 사망. 오, nice bottom. 그래, 이거 나 3초. 으흐, 그래. 에휴. 케인이나 이블린 나랑 같이 하는 그런 그 챔프들은 top gank을 오면 캐리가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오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날뛰 좋고요. 미날뛰. 아. 무빙? 헤헤. 바로 하자. 어우, 삭제. 어우, 삭제. 이거 봐. Top에서만 4kill을 하고 가잖아, 얘가. 이게 바로 top laner가 정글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호랑이다. 어흥!
빠바바바바바바. 어디 가냐, 임마. 자식아. 아, 이거 불추 보지 말걸 그랬나? 어서오세요. 그럼요. 죽어야지. 이게 도망을 못 가서 이제는 그부랑 막 올 삘인데 이거? 아우 쉣! 우후! 무서워라. 여기서 숨어있네. 그부랑 같이 오는 게 아니라 씨, 아펠이랑 기다리냐? 아펠 딜이 없었어가지고 다행이다. 와, 결국엔 CS 따라잡히고 이 새끼 7번이나 죽었죠. 070 중 랩차 나고요.
아, 죽지마! 아, 까비. 어쨌든 GG.